어, 모르겠어. 내가 예전에 학생들 가르칠 때는 내가 예전에 이런 적이 있었다. 내가 지금이야 뭐 사실 뭐 현장 가면 뭐 지금도 사실 난 낯선데 막 학생 뭐 수백 명씩 와서 수업을 듣잖아. 지금도 사실 나는 좀 갈 때마다 아 막 그 눈 막 사백 개가 나를 쳐다본다, 막 오백 개가 나를 쳐다본다. 눈이 한 사람당 두 개니까. <laughs> 그러면 막 진땀을 흘려 진짜. 근데 내가 이제 맨 처음 막 강사를 할까 말까 막 고민하던 때가 있었거든. 그때만 해도 학생들이 몇 명 없었어. 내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그래서 이제 집에 막 같이 가고 그랬다고. 지하철 타고 <laughs> 같이 집에 가고. 그러면 동네가 이제 방향이 같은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같이 타고 가면서 지하철에서 뭐 했었냐면 지하철 그 광고 표집 그 광고판들 있지. 그거 보면서 어미를 찾아볼까 막 이런 거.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도라이들이야. 어. 근데 내가 수험생들이랑, 그러니까 내 수업을 들었던 학생들이랑 그렇게 같이, 그때는 나이 차도 또 진짜 몇 살 차이 안 났었거든. 그래가지고 막 같이 가면서 이거는 뭐 무슨 어말어미야, 이거는 뭐 무슨 뭐 선어말어미야, 이건 종결어미야, 연결어미 새끼야, 보조적 연결어미지, 뭐 종속 막 이지랄했다고. 품사는 뭘까? 문장 성분은 뭘까? 야, 저거 발음할 때 어떻게 발음해야 되냐? 음운변동형사 뭐 발생했니? 저거를 중세국어로 바꿔볼래? 아, 남들이 보면 완전 도라이들인데. 근데 되게 재밌는 게 그렇게 나랑 공부했던 애들이 진짜 국어를 다 존나 잘 봤어. 어, 진짜로. 물론 이제 걔네도 나이가 많아졌지. 어, 이제 나이가 많아졌어. 근데 그때의 기억을 지금도 못 잊어. 뭔 얘기냐면 팁을 주는 거야. 문법은 우리 생활에 직결되어 있는 것들이거든. 그러니까 이 어미들을 그냥 내가 너한테 요거 표만 딱 보여주고 자, 평서형, 감탄형, 의문형, 청유형 요거를 한 백 번씩 써가지고 외우세요. 이거보다는 일상에서 네가 접하는 수많은 문장들을 문장들을 딱 보면서 거기에 다가 보, 아, 저게 뭐야? 아, 평서형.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아, 자가 청유형. 아, 친구랑 대화 중에서도 나 너 어저께 뭐 했어? 아, 나 어저께 과탐 공부하고 수학 공부 좀 하다가 약간 컴퓨터 게임하고 잤어. 잤어? 자다? 아, 아, 선어말 어미. 그러니까 도라이 같지만 그런 식으로 일상에서 접하는 수많은 문장들에서 어미를 끌어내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런저런 문제들을 풀면서 다양한 문장들에서 어미를 끌어내볼 수도 있겠지. 되나? 어떤 방식이 됐든지 간에 좋으니까 요 어미는 다 외워야 돼. 네가 좀 가르쳐줘를 할 수가 없어. 네가 다 외워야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그리고 어미를 외우고 나서부터는 뭔가 좀 용언이 확확 눈에 들어오기 시작해. 다시 얘기할게.